오케이, 가봅시다. 매개변수 t로 나타낸 곡선 t ln 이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간다는 거 아닌가? 이 생각이야. 나한테 구하라는 게 dy dt, dx인데, 그죠? 그걸 dy dt 나누기 dx dt로 오케이? 해보자는 거죠. 그러면 y를 t에 관해서 미분하면 첫 번째 y는 이의 이티승 플러스 일인데 이걸 빨리 합성으로 봐야 된다고. 기본이 아니라고. T가 아니면. 오케이? 이의 x승 플러스 일 도트 이티라고. 그럼 얘 미분하면 이의 x승이지. 이티가 그대로 오고 곱하기 얘 미분한 거 이. 이 곱하기 이의 이티승. 그죠? 맞아요? 마찬가지로 x도 일 빼기 이의 마이너스 t승은 일 빼기 이의 x승 도트 마이너스 t라고. T가 아니면 다 합성이야. 오케이? 그럼 얘를 미분하면 뭐가 되죠? 얘 미분하면 마이너스 이의 x승이지. 마이너스 t 가고 곱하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플러스 되겠다, 그치? 이의 마이너스 t승 이렇게 됐을 거야, 그치? 얘 미분한 게 마이너스 일이니까, 그치? 그죠? 돼요? 그러면 이의 ln 이승이 몇이야? 일 층, 삼 층 자리 바꿔서 이 ln 이니까 얘가 일 되니까 이야, 그치? 맞아요? 그럼 얘는 이분의 일 되겠네, 그치? 얘는 이 곱하기 이의 제곱 되겠네, 그치? 맞아요? 그럼 얘 또 번분수 쓰면 십육 되겠네요, 그죠? 될까요? 이해가요? 일단 매개변수 미분으로 생각했어야 되고 큰 틀에서는, 그지? 그래서 각각을 미분할 때는 합성꼴로 꼭 봅시다. 기, 기본 함수가 아니면 다 합성으로 보셔야 돼요. 기본 함수라고 얘기를 하면, 오케이? 그 t의 계수가 다 일이어야 된다는 거지. 될까요? 자, 이 번 볼게요. 이 번도 얘를 이게 기본 함수가 아니라고. 얘를 삼승근 루트 x 자리에 x제곱 플러스 사가 들어온 거라고. 돼? 얘가 지금 사실 x의 삼분의 일승이잖아. 얘를 미분하면 삼분의 일 곱하기 x의 마이너스 삼분의 이승이지. 그죠?
X의 n승 미분하면 n 곱하기 x의 엔 마이너스 일승이니까, 그지? 삼분의 일에서 일 빼면, 그죠? 근데 요 x 자리에 지금 뭐가 들어갔어? X제곱 플러스 사가 들어가고 곱하기 몇을 해야 돼? 이엑스가 들어가는 거죠. 맞아요? 될까? 그럼 x에다 이제 몇 대입하라는 얘기야? 이 대입하라는 얘기야, 그죠? 그러면 삼분의 일 곱하기 팔에 마이너스 삼분의 이승 곱하기 사죠. 팔은 이의 삼승. 그죠? 이렇게 되죠. 까고 이의 마이너스 이승 사분의 일 곱하기 사 곱하기 삼분의 일이니까, 그치? 삼분의 일이네. 될까요? 자, 얘는 어, 에프일은 엘엔 이고 에프 일은 삼이다. 어, 지금 합성 미분이네요. 그죠? y'은 g' fx 곱하기 f' x지. 맞죠? 그럼 g' 나한테 묻는 게 에프 일, 그죠? 곱하기 x에다 일 집어넣은 거니까 에프 일이야, 그죠? 자, g' ln 이래요, 그죠? 에프일이 엘엔 이라면 에프 일은 삼이래, 그죠? 그럼 g'만 구하면 되겠네? 돼요? 그럼 얘도 기본이 아니라고. G는 x분의 일 자리에 일 플러스 이의 x승이 들어간 거라고, 그죠? 맞잖아. 얘를 엑스 마이너스 일승을 본다면 마이너스 일 내려오고요, 그죠? X의 마이너스 이승 되죠. 맞아요? 즉 얘가 몇이 되냐면 마이너스 x제곱분의 일이야, 그지? 근데 요 x자리에 지금 또 뭘 넣어야 되니까? 얘를 넣어야 되니까, 그지? 일 플러스 이의 x승의 제곱분의 일 곱하기, 그지? 얘 미분하면 또 이의 x승이죠. 돼요? 여기까지 돼? 잠깐만. 이의 엘엔 이는 이겠다, 그지? 일 층, 삼 층 자리 바꾸니까. 그럼 여 자리에 이 넣고 이 넣으라는 얘기잖아, 그지? 맞죠? 그럼 마이너스 삼의 제곱 구분의 일 곱하기 이 됐죠? 맞죠? 될까요? 그럼 얘가 지금 몇이야? 마이너스 구분의 이야. 곱하기 삼이야, 그죠? 그럼 마이너스 삼분의 이네요, 그죠? 이해가? 이거 지금 다 이 합성 때문에 문제였지, 너 지금? 그치? 쪼개봐야 돼요, 계속. 쪼개봐야 됩니다. 기본 함수가 아니라면 다 합성꼴로 보셔야 돼요. 알겠죠? 오케이.